자, 이 농가도 피에이치 이 나오죠. 그리고 근본적으로 여기 물이 있다. 쉽게 골물이지 뭐. 골물 줬다 이런 분들은 피에이치가 더 낮아진다는 건가? 이거는 삼 점 삼인데. 참고로 안에 들어갈수록 피에이치는 좀 더 더 높습니다. 밖으로 나올수록 피에이치가 더 문제가 돼. 왜? 밖에 영향을 준다는 게 뭐지? 결국은 물인데, 안에는 결국은 퇴비의 영향을 더 받을 거고, 밖으로 나올수록은 아, 결국은 물의 영향을 더 받는다는 얘긴데, 물론 피에이치가 낮다고 해서 아예 작황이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좋은 농가도 있어. 근데 확률적으로 문제가 있는 농가들의 피에이치가 낮다는 거지. 그게 지금 문제인 거예요. 확률적으로 피에이치가 낮은 집들이 더 시들어. 그리고 더 겹순이 없어. 뿌리가 더 안 좋기 때문에 아, 지상부가 더 안 좋다, 이런 결론이 나오는 거지. 그리고 하우스가 클수록 이 뿌리의 범위가 넓기 때문에 더 문제가 적다는 거지. 뭐 이 정도면 뭐 계속 달려가는 건 맞아요. 작년에도 간간히 피에이치가 사 점대, 오 점대 농가가 있었었어. 근데 올해는 이, 삼 이런 농가들이 있다는 게 지금 가장 큰 문제예요. 그리고 이걸 다르게 역설하면 골물 주고 나서 시들더라, 이런 농가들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지. 아, 어렵다, 어려워. 얼룩이 있는 농가들은 문제가 더 큽니다. 왜? 피에이치가 흔들리기 때문에 얼룩이가 빨리 회복이 안 돼. 이게 역설적, 이게 지금 문제가 되는 거예요. 하, 일단 이상입니다. 지금 이 현상이 겹치는지 모르겠는데 피에이치가 낮은 데는 문제가 발생을 해. 문제가 하, 병이 더 있다든지 이런 문제가 지금 계속 생겨요. 결국은 이게 뭔가를 덜 먹는 거야. 아, 어려운데 진짜. 피에이치 삼이잖아, 삼. 근데 여긴 삼인데 저 안에 들어가면 피에이치가 높아. 왜 여긴 삼이지? 왜? 물이 고이거든. 이게 뭘 의미해요? 밖에 물 자체가 피에이치가 낮다는 거야. 밖에 물이. 밖에 물이 뭔데? 비잖아. 빗물 자체가 지금 피에이치가 낮다. 이렇게 이어지는 거야. 아, 무서운 얘긴데? 자, 일단은 계속 제가 좀 더 더 관찰해 볼게요. 진짜 어려운 얘기다. 자, 일단은 제가 좀 더 관찰하고 얘기하자. 이상입니다. 농가마다 이 지금 토양의 피에이치가 차이가 나요. 차이가. 지금 이분 같은 케이스는 오 점대죠. 오 점대, 오에서 육 점대, 이게 정상이야. 근데 이 점대, 이제 삼 점대 농가들이 있다는 게 지금 문제입니다. pH가 이 점대, 삼 점대야. 하, 이게 정말 무서운 얘기인데, 그렇게 되면 하, 겨순이 들라, 겨순이. 그리고 조건에 따라 이제 시들기 시작하겠지. 지금 시드는 분들 pH 한번 재봐요. pH. pH는 중성을 기점으로 알칼리와 산성이 됐을 때 다양한 물질들이 흡수가 안 되는 겁니다. 그래서 pH가 무섭다는 거예요. 다시 표현합니다. pH 체크해봐. pH. 그리고 여기 물 고인 집들 제껴요. 제껴서 그 물 말라야 됩니다. 자, 참 어렵다. 내 밭에 pH가 문제가 있는 분들은 지하수도 한번 재보고, 근데 지하수를 재본들 그게 해답이 있나? pH가 낮으면 어떻게 할래요? 물 자체의 pH가 낮은데 그걸 어떻게 할래요? 아, 참 무서운 얘기다. 지금 성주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 도대체 가늠이 안 돼, 가늠이. 음. 자, 일단 이분은 pH는 있어. 자, 일단, 일단 뭐 잘 흘러갑니다. 이게 뭐 나쁜 작황도 아니고. 자, 일단은 이상입니다. 보는 눈은 같아요. 자, 잎을 딱 봐봐요. 어떤 느낌 듭니까? 음, 작황은 잘 만들어놨습니다. 너무 순이 우북하지도 않고 이렇게 하면 돼. 이 상태에서 자, 이 시스템, 열매 시스템을 돌리면 돼. 여기 일 미터, 일 미터 철근에 이, 삼, 사, 오, 일곱 개, 일곱 개 보이거든요. 다섯 개, 일곱 개 계속 돌아가면 돼. 이렇게 했다가 이제 잎을 빼고 이 면적이 더 늘어나면 일곱 개, 열 개 이런 식으로 열매 개체수가 바뀌면 돼. 왜, 왜, 왜? 뿌리가 그만큼 더 넓어지, 그 지상부 면적을 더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리고 중요한 건 계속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참외가 달리냐 이걸 체크해야 돼. 사월부터는 뭐 오 일 간격에 몇 개, 뭐, 어, 십 일 간격에 몇 개 이런 식으로 계속 나눠서 생각해야 되고, 하여튼 이런 걸 계속 숫자를 계산해 보세요. 그런 계산이 동반돼야 돼요. 그런 계산 없이는 내가 각 달마다 이 밭에서 몇 개 따는지도 모르고 내 밭의 품질이 좋은지도 몰라. 이해가 됩니까? 계산을 늘 하면서 해요. 봐가면서 골물 줄까 말까 계속 판단하시고, 뭐 골물 주기 힘들다 그러면 앞쪽에 뭐 물을 빼든지, 어, 그런 식으로. 자, 됐다. 농사 이렇게 짓는 거요. 어, 잘하신다. 계속 딸게 있어야 됩니다. 딸게, 딸게. 그리고 어, 품질을 어떻게 하면 좀 더 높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동반해서 하면 돼. 오, 그렇다. 어. 자, 계산이 나 와야 된다. 어차피 열매가 있어야지 매출이 올라온다. 좀 더 더 열매 품질 높이려면 온도, 야간 온도를 더 생각해봐요. 온도에 따라 잎에 이런 윤기가 좀 더 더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추우면 좀 더 더 꽃이 안 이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형태가 더 나타난다. 자, 이상입니다. 무슨 것 같아요? 항상 면적 대비 결과물인데 대가리는 굵어지는데 잎색은 또 신기하게 빠지네. 잎색이 빠지면 광합성에 문제가 오겠죠. 흰가루약 칠 때 잎색이 빠지면 잎색이 올리는 걸 같이 쳐야 돼요. 잎색이 빠지면 안 돼. 하나, 둘, 세 개, 세 개. 여도 따지면 겨순이 덜 나오는 거야. 겨순이. 농가마다 틀리지만 겨순이 덜 나온 농가들이 있어. 겨순이 덜 나오는 데는 pH가 확실히 낮아. 확실히. 여기서 물이 개입하면 pH가 더 떨어지나? 왜 이마에 떨어지지? 떨어지는데? 제 짧은 생각은 빗물이 들어왔는 데가 pH가 낮아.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산성비라는 얘기밖에 안 되는데. 아, 지금 겹치거든요. 지금 겨순이 덜 나오거나 시드는 농가는 pH가 낮아. 이걸 다른 말로 하면, 자, 밖에 한번 재보자. 밖에. 결국은 비, 비가 들어왔다는 얘긴데. 자, 일단 일단 이상입니다. 밖에 한번 재봐요.